오늘의 본문 이스라엘 왕국의 말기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하의 후반부 중에서 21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21장은 내용상 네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 상반절까지는 므낫세의 즉위와 우상숭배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7절 후반부부터 15절까지는 므낫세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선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16절부터 18절까지는 므낫세 일기의 마지막이 기록되어 있고요. 19절에서 26절까지는 므낫세의 아들 아몬의 악행과 그 비극적인 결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19절에서 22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아몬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자, 유다의 성왕으로 손꼽히는 히스기야도 결국 평안이라는 그 시험을, 신앙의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말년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것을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유다 왕 역대 왕들 중에서 성왕으로 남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니, 이렇게 말년에 이제 신앙이 좀 나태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너에게 이런 심판이 있으리라 하신 그 심판의 말씀을 듣고 히스기야는 회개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제 읽었던 말씀에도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말씀을 들을 때에 히스기야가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 시대에는 평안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다음에 제가 받는 이 징계가, 이 징벌이 마땅합니다 라고 받아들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으로 인정했다라는 뜻이죠. 끝까지. 그래서 그런 모습들 때문에 히스기야는 결국 끝까지 성왕으로 그 자취를 남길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의 본문에서는 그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왕위에 오릅니다. 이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15년의 추가 수명, 그 15년을 사는 동안에 이제 얻은 아들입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14년, 히스기야 즉위 14년에 이제 죽을 병을 얻고 거기에 대해 고침을 받는 약속을 받죠. 그때 이사야가 말하기를 네가 3일 만에 다시 성전에 올라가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3년 뒤가 됩니다. 므낫세의 나이가 12세 때 이제 즉위를 했으니까 그렇게 고침받은 지 3년 뒤에 이제 므낫세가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 3년 뒤라는 것은 언제냐? 앗수르와의 전쟁은 이제 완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은 끝났고, 그 다음에 모든 나라들로부터 히스기야가 존귀하게 존경을 받으면서 모든 조공을 받고 많은 그 빼앗겼던 모든 금은 보화들을 다 회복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신앙적으로 이제 점점 점점 나태해져 갈 그때쯤에 얻은 아들이 므낫세였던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는 느지막하게 얻은 아들이라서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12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를 이어받게 됩니다. 그런데 유다 왕가의 역대 왕가 중에서 성왕으로 손꼽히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놀랍게도 유다 왕가 역사상 가장 사악한 왕이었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므낫세는 즉위하면서 곧바로 아버지 히스기야가 멸절시켜버린 모든 우상과 산당들을 전부 복원시킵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오히려 우상을 더욱 열심히 숭배하며 심지어 자기 아들 왕자를 우상에게 번제로 드리는 일까지 행하게 됩니다. 이런 악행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결국은 유다의 멸망을 확정지으시게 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또 놀라운 것은 무엇인가? 이런 모든 악행에도 더불어 불구하고 므낫세는 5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장수하면서 그 유다 왕국을 통치했다라는 거예요. 그 후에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왕위를 물려받았고 아버지를 따라서 우상을 따르는 정책을 펼쳤으나 그 통치 2년 만에 암살당하게 됩니다. 므낫세는 유다 역사상 최악의 군주, 그리고 그 아들 아몬은 유다 역사상 몇 안 되는 암살된 왕으로 이제 기록이 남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록 므낫세가 태어난 시기에 히스기야는 신앙적으로 조금 나태해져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여전했고, 그렇다면 왕자 므낫세도 분명히 성전에 보내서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교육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므낫세는 가장 우상을 많이 섬긴 최악의 군주가 되었을까? 이 부분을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문제를 고민하면서 가장 먼저는 가정교육이 답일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1절을 보면은 므낫세의 어머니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것을 열왕기하 18장 2절의 말씀과 비교해 보도록 하죠. 먼저 열왕기하 21장 1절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그리고 열왕기하 18장 2절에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자, 히스기야의 즉위 때의 안내 문구랑 소개 문구랑 그 다음에 그의 아들 므낫세의 이제 즉위 때의 소개 말씀입니다. 이 두 말씀의 차이점 여러분은 아시겠습니까? 자, 18장에 히스기야의 어머니를 소개할 때는 그의 어머니와 가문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1장의 므낫세의 어머니는 이름만 소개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므낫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 아니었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죠. 물론 이제 므낫세의 어머니 이름이 헵시바라는 이름이기 때문에 헵시바라는 이름 들어본 기억이 어렴풋이 나시지 않습니까? 이사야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제 선포하는 그 이사야서의 말씀 중에서 이제 너희 이스라엘을 뷸라와 헵시바라고 부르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내용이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헵시바라는 여인이 이사야의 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근거가 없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좀 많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지만 이사야의 딸이면은 그 신앙이 오죽하겠습니까? 이사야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하던 사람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아들을 온전히 신앙으로 길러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 사람이 이사야의 딸이 아닐 수도 있다, 아닌 것이 거의 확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조금 안 맞기는 합니다. 이사야의 딸이 므낫세의 엄마가 되었다라는 건 시기적으로 좀 안 맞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가운데서 므낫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인이면서까지도 그 이스라엘 왕을 소개하면서 이방인이면서까지도 그 출신이 소개된 어머니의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 경우는 오히려 사악하기에 둘도 없었던 이스라엘의 왕 오므리의 손녀가 그 어머니였을 때, 그래서 그 영향으로 이 유다의 왕 역시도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던 그 경우에 이제 그 어머니를 출신까지 소개를 한 적이 있었죠. 그 외에 제가 열왕기를 상하 다 살펴봤어요. 다 살펴보면서 유다 왕 즉위할 그 내용 구절들을 다 살펴봤는데, 유대인 출신의 어머니 밑에서 자란 왕들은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어쨌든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고, 그 다음에 두 구절로 이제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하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였는지, 뭐 근데 이제 그 온전하지는 못했다. 대부분 이제 그렇게 되죠. 온전하지는 못했다라고 이제 기록이 돼 있기도 하는데, 그렇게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어쨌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는 평가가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유대인 출신이 아닌 어머니 밑에서 자란 왕들은 하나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려고 했었다라는 기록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신앙교육이 자녀들이 평생의 신앙을 책임져 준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나라의 다음 세대를 지금 바라보시면서 그 사상과 문화가 좀 무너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왜 이렇게 빨리 변하고 흔들리고 변해가는가? 그것은 바로 가정교육이 무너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옛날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모시고 기본이 3대가 함께 사는 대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공동체 생활을 할 때에는 일단 자녀들이 어릴 때 양육하면서 봐줄 사람들이 많아요. 예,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 삼촌들도 같이 살고 또 같은 사촌 또래들도 같이 살고 있죠. 예, 그런 곳에서는 자연스럽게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고 또 이제 어른들로부터 예의와 예절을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어요. 예, 특히 밥상머리 앞에서 반찬 깨작거리고 있으면 이제 숟가락으로 한 대씩 맞으면서 이제 배웠었죠. 예, 그렇게 배웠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식탁 차려놓으면은 아버지부터 할아버지부터 먼저 숟가락 뜨시고 나면은 이제 우리도 숟가락 먹고, 예, 그런 기본적인 예절들을 다 배우면서 자랐습니다. 가정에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현대에 이르러서는 사람들이 가정교육이 중요하다, 네, 그건 알고 있어요. 그건 알고 있는데 문제는 가정교육을 시킬 상황도 안 되고 여력도 없다라는 것이 현재 모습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학교 끝나면 학원에 보내고 학원에 끝나고 나면 또 학원에 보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렇게까지 공부시키고 또 운동시키고 뭐하고 다 하다가 밤늦게 이제 집에 들어오면은 얼른 씻고 밥 먹고 자라, 이게 다예요. 네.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을 하고 있는 게 지금 현대 부모들의 실정인 것이죠. 뭐 그것도 원인을 따지고 보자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부모들이 자녀들 양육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스럽고 힘들어해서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그거 말고도 어떤 경우, 대부분의 경우에는 부모들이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집에 보내주질 않아요. 직장에서. 집에 보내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집에 와도 볼 수가 없어요.
그런 현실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정교육이 무너지고 그렇게 그 부모 자식 간의 그 관계가 소원해지게 만드는 그러한 결정적인 요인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의 습관, 사상, 행동 양식 이 모든 것들은 가정에서 부모의 영향을 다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교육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식사 기도를 하는가? 밥 먹기 전에 우리 같이 기도하고 밥 먹자. 기도하고 먹든가. 또 늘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지 얘기하는가? 아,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엄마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주님이 도우셨나 봐. 이런 얘기들 하는가? 또 자녀에게도 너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오늘 하루 동안에 혹시 주님이 도우셨다 싶은 일 있어? 이런 거 물어보면서 대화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는가? 그리고 가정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힘쓰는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뭐 한 달에 서너 번이라도 시간 될 때, 여유 될 때마다 오늘 우리 함께 예배 드릴까 하면서 집에서도 예배 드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였는가? 이런 부모의 모습들은 자녀들은 보고 배운다는 것이죠. 단순히 그냥 주일이니까 교회 가자, 그 교회만 다니는 그 모습만이 아니라 나의 생활 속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는가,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자녀들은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은 모든 걸 다 뿌리치고 교회를 떠날지가 결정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자녀들의 신앙 문제가 오직 가정교육에만 달려있지는 않다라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실제로 모든 생활 가운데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기도하기 힘쓰고 말씀 보시고 또 자녀들과도 이제 그 영적인 대화, 신앙적인 대화를 하기에 힘쓰시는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들 중에서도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런 경우는 이제 그들이 생활하는 모든 환경의 요인이 크다라는 것이죠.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12살이었습니다. 어립니다. 이 어린 왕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어쩌면은 므낫세는 그 어린 나이에 왕으로 즉위하여서 아버지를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가 어땠습니까? 아버지가 즉위하시자마자 종교개혁을 일으키잖아요. 바로 그 해에. 그래서 싹 다 우상을 치우고, 그리고 레위인들을 불러 모으고 제사장들을 불러 모아서 이제 다시 성전을 세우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 그 북이스라엘까지 모든 사람들을 초청해서 큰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민심을 얻었죠. 그게 이제 히스기야의 권위가 돼서, 히스기야의 이제 힘이 돼서 그 왕권을 이어나가고 통치를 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므낫세도 아마 그걸 기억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버지 흉내내면서 종교개혁을 또다시 일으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어린 므낫세 자신이 아니라 그 므낫세를 옆에서 보필하는 그 신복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왕을 그렇게 하도록 충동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버지처럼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다시 우상의 종교들, 이방의 종교들을 다시 불러들여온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토록 열심히 이방 종교, 우상을 섬기는 일을 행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게 생각했었던 것이 맞다라면은 그 통치 방법은 의외로 비교적 잘 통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므낫세가 정말 사악한 왕이었다라는 평가는 받지만 놀랍게도 55년이라는 긴 통치 기간을 기록을 합니다. 이 기록은 유다 왕 다윗보다도 더 긴 시간이에요. 다윗은 40년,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도 40년입니다. 50년이 넘도록 그 통치를 한 남유다의 왕은 둘, 셋 정도밖에 없는, 둘입니다. 둘밖에 없는데 그 중에 제일 긴 게 므낫세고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이 있어요. 결국은 그러나 세상적으로는 그럭저럭 잘 통치했던 왕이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배반한 채 부귀 영화 장수를 누리며 살다 간 이 므낫세는 결국은 이 때문에 유다 왕국의 멸망을 확정짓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에는 안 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또 모범을 열심히 보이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학교와 학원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또 또래 친구들을 만나면서 세상의 문화와 오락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렇게 신앙의 뿌리가 온전히 내리지 못한 채로 자라버린 자녀들을 우리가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는 다 커가지고서는 엄마 아빠가 말하는 거 듣지도 않고, 이제는 스스로 자기가 해 나가야 될 그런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그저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기를 기도하는 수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히스기야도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느지막하게 얻은 아들에게 신앙교육도 가르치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가르치기도 하면서 이 아이가 이제 아직도 어린데, 근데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수명이 15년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아, 올해가 마지막이구나라는 걸 알았을 거 아니에요, 히스기야도. 예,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겠죠. 하나님, 이 므낫세 아들이 그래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를 했겠죠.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는지도 모릅니다.
역대기의 기록을 보면은 므낫세 왕에 대한 또 다른 기록이 사뭇 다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33장 12절에서 17절 말씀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여기서 그는 므낫세 왕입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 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배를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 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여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이게 역대하 33장에 기록된 므낫세 왕의 후반 기록이에요. 열왕기에는 기록이 되지 않은 내용이죠. 이 기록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결국 므낫세 왕을 치시기 위해서 앗수르를 다시 불러들이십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왕이 므낫세를 잡아서 체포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요. 이때 당시에 바벨론은 앗수르에게 패배해서 앗수르의 속국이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거기에다가 유배를 시켜요. 근데 그 가운데, 그 모든 환난 가운데서 므낫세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회개하면서 부르짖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이 므낫세를 풀어서 다시 이스라엘 유다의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후에는 므낫세가 아, 정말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 능력이 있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구나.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열심히 섬겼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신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모든 우상들을 다시금 치우는 그런 일을 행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을 므낫세 혼자만 겪은 것이 아니라 므낫세를 보필하던 그의 신복들도 함께 공감하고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므낫세가 말기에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옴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55년이라는 통치 기간을 세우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하게 되는데, 근데 문제는 그의 아들이에요. 그의 아들은 아몬의 기록은 오늘 말씀의 본문 말씀에서도 읽었었지만 아몬의 어머니의 출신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이었다라는 가능성이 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몬은 어땠습니까? 즉위하자마자 우상을 섬기는 아버지의 초반 그 정책을 다시 펼쳐요. 근데 그 모습을 보다 못한 이 신복들이 배신을 해서 아몬을 암살하죠. 2년 말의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건 아마도 그 므낫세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돌아온 그 역사를 그 신복들도 함께 보고 함께 자기들의 죄를 뉘우쳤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아, 진짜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것을 느꼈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아몬이 다시금 우상을 섬기자라고 했을 때에 그를 배신하고 암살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므낫세가 죽고 그 아들 아몬은 다시금 또 이방 종교들을 섬기려고 했습니다. 므낫세는 그 후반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을 했겠죠. 어느 정도는. 히스기야처럼 온전하지는 않았겠지만 어느 정도는 회복했겠죠. 그러면은 그 아들 이제 아몬, 이 아몬은 므낫세의 나이가 20살이 넘어서 낳은 아들이에요. 예. 근데 이 아몬은 또다시 우상을 섬기는 일을 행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급하게 신하들이 아몬을 암살하고 그 다음 왕자를 또 어린 나이에 급하게 또 왕위에 올리는데 그 왕이 누굽니까? 바로 히스기야의 이후로 또 한 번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오히려 히스기야보다 더욱더 깨끗하게 예루살렘을 정화시킨 요시야 왕이에요. 이 정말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적으로 열심히 자녀들을 교육한다 하는데 그 자녀들은 우상을 섬기러 떠나는 경우들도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우상을 섬기다가 다시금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자녀는 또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그 우상을 섬기려다가 암살당한 왕의 아들은 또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들을 볼 때 참 답답한 마음이 그치지가 않았던 겁니다, 저는. 그래서 결국 므낫세의 악행이 너무나 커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왕국의 멸망을 확정지으셨는데 말년에 회개하고 돌아온 므낫세. 그러면 이전의 모든 죄악들 때문에 므낫세가 지옥에 떨어졌을까 생각을 한다면은 그거는 아니겠죠. 다시금 여호와 앞에 돌아왔으니까요. 그러나 그가 젊은 날에 저질렀던 그 악행의 씨앗, 그 우상의 씨앗은 그의 자녀가 이어받았습니다. 자녀에게 딱히 물려주려고 한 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짧은 나이에 생을 마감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손자, 므낫세의 손자, 그리고 아몬의 아들은 바로 히스기야에 이어서 훌륭한 성군으로 꼽히는 요시야였다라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속으로 낳아서 내 손으로 기른 자식인데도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어쩜 이렇게 하나도 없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이제 6년째 이제 양육을 하고 있는데 6년밖에 안 됐는데도 어쩜 이렇게 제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지. 예. 나는 분명 그렇게 안 가르친 것 같은데 어디서 그런 것들을 배워가지고 와서 그렇게 말썽을 부리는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답답한 마음뿐이죠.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 기도회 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덜컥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적어도 하나님만은 섬기면서 살아야 할 텐데 과연 이 녀석들이 나중에 커서 하나님을 섬기겠다 할까? 하나님을 믿겠다 할까? 그것을 제 자신을 확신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너무나도 두려운 겁니다. 또 그런 와중에 이런 본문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읽다 보니까 답답해서 가슴이 답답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그저 성실하고 진실하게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보이는 것. 그럼 뭐 억지로 와서 예배드리라고 한다고 한들 그게 신앙의 뿌리가 자라겠습니까? 그냥 그 보여주는 거죠. 우리 예배드리자, 우리 기도하자, 밥 먹을 때 기도하고 먹고, 또 이제 이야기를 나눌 때도 그거 주님이 그렇게 하셨나 보다. 오늘 간식이 맛있는 게 나왔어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 신유를 사랑하셔서 맛있는 간식을 주셨나 보네. 오늘 선생님께 칭찬받았어요. 그럼 아우, 하나님께서 우리 제 희민이를 사랑하셔서 칭찬해 주셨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이제 하나님에 대한 생각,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이제 심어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그리고 그 나머지는 이제는 기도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이 자식들, 이 자녀들, 우리 손주 손녀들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만큼은 잃어버리지 않게 불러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하나님께 우리의 답답한 심정을 아뢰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